영, 혼, 육이 있어.
그럼 영혼육 있지.
죽으면 육은 가만히 있는데 혼은 떠난다.
떠주지.
떠난다.
그럼.
그럼 빈 껍데기지, 육체는.
그치만 이 세상 이 지구별에는 이 몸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영혼육이 건강한 몸에 깃들어져 있어야 한다는 거야. 그래서 몸 관리를 해야 한다는 거야.
그러니까 그래, 혼이 내 행동을 주관한다고, 머리, 생각이.
그럼.
생각에서 이 움직,
그거를 과학에서는 여기 송과체라고 그래. 이 송과체.
음,
여기에서 다 명령을 내리기 때문에 이 송과체 훈련을 하는 거야. 그 단월드에서 하는 얘기가 이 송과체 훈련이야 다. 뇌.
음,
그 저기가 부의장은 아버지 그 아들이 그 단월드 지도자야.
누가?
부의 삼순이네 그 부의장 할아버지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.
음, 어디, 전라도 어디 있었어?
걔 아니야. 아, 전라도로 다녔었나? 걔 단월드 지도자였고 뉴질랜드로 파견 나갔어. 걔 우리 집에 제일 큰 어른이야.
어?
이게 열린 애야. 만날 수가 없어. 완전 달라졌어.
그래요?
거기서 지도자요. 그 급이 꽤 위에 있는 급이야. 그래갖고 지금 뉴질랜드 대표로 가 있어. 그리고 이제 내가 가끔 한 번씩 이제 그 저기가 동생들이나 누나들이 말을 안 들었고 나를 평생 회원권을 끊어준 거 아니야. 내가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하고 이러니까 또 뭘 알아듣고 하니까 그때 나보고 한 말이 있어.
음,
누님 등산을 호흡이 거꾸로세요. 자국이 너무 찹니다.
그랬어?
바퀴가 굴러서 그래 그거 바퀴야. 와 그러더니 자국이 냉하니까 단전이 냉하잖아.
내 맘은 암이 좋아한대야.
암이 좋아하지 겁나 좋아하지.
음,
옳다구나 하고 막. 근데 그 몸이 차가워질 때 언제 차가워져? 스트레스.
순환이 안 돼.
금방 즉시 스트레스 받으면 탁 몸이 그래갖고 암 환자들 스트레스 탁 받으면 몸이 그냥 픽 쓰러져. 앞에서 나쁜 얘기나 뭐 하면 기가 없는 사람 픽 쓰러져. 확 떨어져 기운이.
나도 스트레스 그 고모 때문에 많이 받았는데 그 아들한테 돈 그렇게 다 준 거 알고 나서 나한테 안 줬다는 거야.
그럼.
그래갖고 신경을 바짝 썼더니 혈압 오르지 당 생기더라고.
그럼.
해번에.
와, 좋네. 즐거운 지니님 good morning. 야, 이제 마무리할게요 저거. 아, 안 되겠어. 그만 얘기해야 돼. 옛날 얘기는 그만 얘기하자. 스트레스 받는다. 어제 고구마 순 잘 따갖고 오셨어요? 즐거운 지니님?
아직까지는 근데 지금 이제 거의 그게 달았어요. 이제 얼렁 먹고 얼렁 넘어가야 돼. 꼬리뼈 한 개가 왔다.
그렇다. 수건으로 닦아줄까?
아니에요, 고모.
명아?
안 해도 돼. 힘님 오랜만이에요.
먹고 올라가.
그리고 이 밥상도 처리.
이제 내다 놓고 올까?
근데 그 뚜껑 다 닫아갖고 가야 돼요. 이야, 별의 누님 대박이다. 여러분, 별의 누님께 와, 혈액암 3번 재발, 세포이식 임상병 쓰러져 시한부까지 갔지만 지금 살아있어. 와우.
예.
별의 누님 정말 기적입니다. 버티는 거요.